고생했어. 고생했어. 짜자메이븐. 아 오늘 누가 했어? 누가 한번 보여줘라. 아 부끄럽다 나 이러고 시키지 마라. 아니야 영업해야지. 나 ISFJ라고. 오, 서저랑딱잘 맞는데. 서로랑 딱잘 맞는데요. 가봐야 돼.

포즈도 취보자 너무 예뻐요! 어안 보여 로와이와리 와! 로 와! 이리로 와. 이리로 와. 이리로 와. <웃음> <하하하>. <웃음> 아니 그게 포즈야? <웃음> <웃음> 그대로 올라가도 돼? 안녕 조심히 가, 채연아 조심히 가. 조심 가. 사랑합니다. 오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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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